안녕하세요. 제 나이 쉰이 넘어서 독수리 타법으로 사연을 써보는 날이 다 오네요. 아무리 자본주의 세상이라 돈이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가족도 등질 정도로 돈이라는 게 중요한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족이 없는데 돈이 있다 한들 뭐가 더 중요할까요? 이번에 제가 시누이한테 겪은 일은 정말 제 주변 사람들도 이게 실화가 맞냐고 따져묻기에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딸아이 컴퓨터로 사연을 적어서 보내봅니다. 저는 선을 봐서 지금의 신랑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둘 다 혼기가 차 있었고 공장에서 생산직 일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성실한 신랑을 보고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만나고 일 년 정도 있다가 결혼을 했고 신혼집도 마련하지 못해 처음에는 작은 원룸집에서 함께 생활을 했고 저도 다른 공장에서 이교대로 주야 근무를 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양가 어른들이 부유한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결혼을 한다고 해서 뭔가 기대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서 더 열심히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 년 정도 돈을 모으기 시작하고 나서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첫 아이를 딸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더 흐른 뒤 연년생인 둘째와 셋째까지 모두 딸을 낳게 되었어요. 저희 집에서는 딸아이도 예쁘고 나중에 효도를 할 거라고 하며 좋아했지만 시댁에서는 사실 아들이 한 명 있어야 제사도 지내고 할 텐데 아들이 없으니 넷째를 낳는 게 어떻냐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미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운 상황이라 새 아이를 키우는 데에만 집중했습니다. 아이가 셋이나 되다 보니 저희가 원래 살던 집이 너무 좁아져서 원룸에서 투룸 그리고 쓰리룸으로 옮기다가 결국 아파트 청약을 해서 서른 평대의 아파트로 어렵사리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환경미화 업무를 하시는 시아버님과 동사무소에서 업무를 보시는 시어머님이 맞벌이 부부였어요. 그리고 원래는 삼형제로 아주버님과 신랑, 시누이가 있었는데 아주버님이 어렸을 적 사고로 돌아가셔서 실제적으로 저희 신랑이 장남이고 시누이가 있어요. 시누이는 원래 다른 지역에서 있다가 얼마 전 저희 지역으로 오게 되면서 친정집인 시댁에 자주 드나들었습니다. 뭐 시누이가 시댁에 자주 드나든다고 해서 제가 불편할 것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닥치고 보니 꼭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원래는 명절에 잠시 스치듯 마주치는 게 전부였기 때문에 시누이에 대해 잘 알지 못했었는데 점점 시누이와 부딪힐 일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시부모님 생신 때 날짜에 맞춰서 잘 오지도 않던 시누이가 먼저 저에게 전화가 와서는 언니, 이번에 엄마 생신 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고깃집 있어서 거기 예약하려고요. 헐, 언니, 저희 엄마 생신 때 미역국 안 끓여줘요? 네? 어머님이 미역국 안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저희 그동안 계속 외식했었어요. 아, 이건 좀 어이없네요. 저는 저희 시부모님 매년 미역국에 음식해서 집에서 밥 먹었거든요. 근데 저희 부모님은 그런 대접도 못 받고 지냈다고 생각하니, 아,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도 다 일을 하다 보니 매번 그렇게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시간도 안 맞을 때가 많고. 아, 핑계 진짜 듣기 별로네요. 제가 준비할 테니 그리 아세요. 그렇게 말하고 시누이는 전화를 뚝 하고 끊더니 그 이후 제가 하는 전화도 받지 않더라고요. 신랑에게 말하니 시누이가 원래 성격이 좀 톡톡 쏘는 그런 게 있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신경이 안 쓰일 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결국 시어머니 생신날 생일상을 차렸고 저희는 그날 집에서 잡채에 갈비찜에 그리고 미역국까지 크게 한 상을 먹었습니다. 그 생일밥을 함께 먹는데 왜 그렇게 목이 턱턱 막히던지. 그리고 생일 선물로 저희는 늘 드리던 것처럼 백화점 상품권 삼십만 원을 챙겨드렸습니다. 시부모님께 매번 갖고 싶은 선물이 있으시냐 물어보기도 그래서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사실 수 있게 나름 생각해서 상품권 선물을 드렸거든요. 화기애애하게 시어머님의 생일이 지나고 나서 얼마 뒤 시누이의 생일이었습니다. 다른 집은 배우자 형제의 생일을 어떻게 챙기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은 따로 생일을 챙기거나 하지 않아요. 딱 어른들 생일만 챙기는데 얼마 뒤 시누이는 저에게 링크를 하나 보내며 생일 선물로 명품 향수를 사달라고 했는데 그 향수의 가격이 이십만 원이더라고요. 저는 결혼하고 십 년이나 지나서 갑자기 시누이 행세를 하는 시누이를 이해할 수 없어서 신랑에게 이야기를 했고 신랑도 시누이에게 한 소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시누이는 눈이 뒤집어져서는 저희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이래서 우리 시어머니가 집에는 여자가 잘 들어야 한다고 했는데 어디서 이간질이에요? 이간질이라뇨. 저는 그냥 신랑한테 이런저런 이야기한 것뿐인데. 그게 이간질이죠. 사주기 싫으면 그냥 그렇다고 말을 하면 되지. 누가 보면 제가 시집살이라도 시킨 줄 알겠어요. 아니, 아가씨야말로 최근에 이사오고 도대체 저한테 몇 번씩이나 왜 이러는 거예요? 제가 뭐 잘못하기라도 했어요? 시부모님 고생을 시키기라도 했나요?
언니가 며느리 역할을 잘 안 하니까 제가 이런 거 아니에요? 오빠 같지도 않은 게 저한테 말하는 것도 재수없고. 아가씨, 무슨 말을. 아, 됐고 앞으로 웬만하면 얼굴 보지 말아요. 기분 안 좋으니까. 그렇게 말하고는 문을 쾅 하고 닫고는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일방적으로 욕을 들은 것 같아서 기분이 나빴지만 쫓아가서 화를 낼 수는 없었습니다. 이후 저는 무의식 중에 시누이를 종종 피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피해 다닌 게 이 년 정도 되고 그날은 제가 시어머님 휴대폰 어플로 뭘 해달라고 해서 시댁에 갔는데 시어머님 폰을 이것저것 만지다가 저도 모르게 문자함에 들어갔는데 시누이에게서 온 문자 내용 중에 제 욕과 저희 신랑 욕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 중에는 다 같이 밥을 먹으러 가서 결제를 하는데 저희 집은 애가 셋에 저와 신랑까지 총 다섯 사람인데 돈을 왜 이것밖에 안 내냐부터 시작해서 사사건건 그냥 다 시비를 걸고 있었어요. 특히 그 밥값은 시부모님이 저희 딸이 학교회장이 되어서 축하를 해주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시부모님이 사주시는 자리였고 저는 사람이 많다 보니 식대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뒤로 십만 원 정도 현금을 챙겨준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답장으로 내가 사주는 거고 민정이가 돈 보태라고 준 거야 라고 답장을 했음에도 제가 경우가 없고 집에 사람이 잘못 들어왔다고 하면서 열심히 씹어대더군요. 대부분 일방적으로 시누이가 말을 하는 것이었지만 왜 이렇게까지 저를 미워하는 건지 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몇 달 뒤 저희 시부모님은 교통사고로 두 분 모두 현장에서 즉사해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저희 시부모님을 치게 된 것인데 저희가 가기도 전에 이미 시누이가 그 사람과 합의를 해버린 뒤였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쉽게 일처리를 해버린 건지 화가 나긴 하지만 시누이는 그게 차라리 나은 방법이라며 우겼고 어쩔 수 없이 저희는 급한 일인 시부모님의 장례를 치러드렸습니다. 그리고 장례가 끝난 후 재산분할을 위해 시누이와 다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 앞으로는 사망보험금이 사억 원가량이 있었고 집과 다른 것을 처분하니 삼억 원 상당의 금액이 책정되었습니다. 원래라면 제사를 지내고 장남인 신랑이 돈을 더 갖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시누이가 워낙 발악을 하는 통에 결국 반반 돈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시누이의 신랑인 심해부도 본인 장인 장모가 돌아가셨는데 시누이와 함께 눈이 뒤집어져서는 본인들은 이 돈이 없으면 죽는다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때 저뿐만 아니라 신랑도 정이 뚝 떨어져서는 재산을 딱 반을 나누고 그 뒤로 인연을 끊자며 말을 했습니다. 정말로 시누이는 그 이후 시부모님의 제사에도 참석하지 않을 정도로 연락 한 통 없었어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났을까 시누이는 다시 뻔뻔하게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 제가 그동안 너무 바빠서 연락도 못하고 지냈어요. 이제 와서요? 아, 무슨 용건이세요? 아니, 용건이 있는 건 아니고 이번에 부모님 제사는 저도 참석을 해도 될까 싶어서요. 시부모님 돌아가신 지 몇 년이 되었는데 이제야 제사에 참석을 한다는 거예요? 제사가 언제인지 알긴 하세요? 너무 그렇게 몰아세우지 마요. 정말 그동안 힘들었으니까. 아, 제사 열 시에 지내니까 늦지 않게 오세요. 어차피 음식 준비는 제가 하니까요. 아, 그럼 그때 오빠랑 언니랑 같이 집에 계시는 거예요? 네, 그날은 그럴 것 같아요. 네네, 그날 뵐게요. 몇 년 사이 다른 사람처럼 바뀐 시누이와 시매부는 저희 집에 와서 첫 제사를 함께 지냈습니다. 그동안 연락 한 통 없이 지냈던 터라 말 한마디 오가지 않는 어색한 상황이었고 제법 큰 딸아이들도 그런 시누이를 불편해하고 있었어요. 시누이는 그런 눈치도 없는지 굳이 우리 조카들 하며 딸아이들에게 친한 척을 했고요. 그런데 저희는 그날 시누이를 집에 들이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를 끝내고 나서 시누이는 돌아갔습니다. 그 이후 종종 연락이 왔고 그 다음 제사가 있던 해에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시누이와 함께 제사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고 전화를 받으니 대학병원 응급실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뒤도 안 돌아보고 병원으로 달려갔고 거기에는 입원해 있는 신랑이 보였습니다. 신랑은 두 다리에 깁스를 한 채로 누워 있었고 정신도 못 차리고 있었습니다. 자초지종을 물어보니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서 교통사고가 났고 그 사고 때문에 다리를 찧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검사 결과 병원에서는 신랑이 다시는 두 다리로 걸을 수 없을 거라 말을 하고 저는 막막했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시누이는 병원에 와서 위로를 해주며 그래도 보험금이 나올 테니 잘 청구를 하라는 조언 아닌 조언을 하더군요. 막막하게 있던 그때 병원으로 간호사가 급히 달려오더니 다른 환자분과 검사 결과지가 바뀌어서 오진을 한 거라고 하며 수술을 하고 재활을 하면 다시 걸을 수 있다는 소식을 알려줬습니다. 저희는 정말 다행이라 생각을 했고 그 이후 시누이의 일은 잊고 수술을 하고 회복에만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퇴원까지 몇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이후 회사에도 병가를 내고 집에서만 신랑은 쉬고 있었어요. 얼마 뒤 시누이에게 전화가 와서는 저에게 신랑의 안부를 묻는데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신랑의 다리가 사실은 고칠 수 있는 걸 말하지 않았어요. 언니, 오빠는 좀 괜찮아요? 보험금 청구는 했어요? 아니요, 그건 천천히 해도 되는 거라고 해서 일단 장애 등급 받는 것부터 알아보고 있어요.
아, 장애 등급도 나오는구나. 너무 걱정 많으시죠? 요즘 왜 이렇게 집에 사건 사고가 많은 건지. 그러게요. 아가씨도 조심하세요. 네네. 언니, 혹시 저희 오빠랑 이혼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으시죠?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솔직히 저희 오빠 이제 장애인 됐으니까 언니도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혼하고 싶으시면 오빠는 제가 챙길 테니 언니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요. 아가씨, 제가 예전부터 말했지만 말 좀 가려서 해요. 그게 지금 다친 오빠한테 할 말이에요? 오빠한테 한 건 아니잖아요. 저는 같은 여자로서 언니가 걱정돼서 그래요. 그런 걱정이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저희 잘 지낼 거니까. 네, 알겠어요. 언니는 너무 예민해. 한 번씩 전화가 와서 화딱지가 나는 말만 하는 통에 저는 번호를 지울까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서도 신랑에게는 전화도 안 하더라고요. 아마 욕을 먹을까봐 무서운 거겠죠. 안 그래도 다쳐서 속상한데 그런 사람 가족한테 이혼이라니 그런 말을 하는데 그걸 듣고 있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게 신랑의 재활치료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일 년 정도가 지나니 불편하긴 해도 일상생활이 가능할 만큼 회복이 되었습니다. 물론 예전처럼 생산직 업무를 하기는 힘이 들어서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작은 회사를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신랑은 전산 담당이라 거의 앉아있다 보니 뭐 일도 할만했고 저는 딸들과 함께 택배 포장이나 다른 업무를 했습니다. 그렇게 느리지만 조금씩 저희 가정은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누이가 전화가 왔습니다. 언니, 저희 오빠 장애 진단 받았어요? 그건 왜요? 아니, 하... 저희 신랑이 일을 하다가 기계에 다리가 끼어서 아무튼 지금 수술을 하는데 잘 안 되면 장애 등급을 받아야 한대요. 아, 어쩌다가... 오빠도 그렇게 하다가 수술하고 지금 걸을 수 있는 거 맞죠? 네, 그렇긴 한데... 어떻게 한 거예요? 저희 신랑 못 걸으면 안 돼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신랑이 제 전화기를 확 뺏어서는 전화를 꺼버렸습니다. 저는 놀라서 신랑에게 심혜부가 다쳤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신랑이 되레 화를 내면서 시누이랑 연락을 하고 있었냐고 하더라고요. 종종 연락이 오길래 가끔 통화를 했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신랑이 화가 나는지 손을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왜 그래? 걔 인간 아니야. 벌 받은 거야. 아, 자업자득이지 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신랑에게 들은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시누이가 심혜부랑 같이 도박을 하러 다닌대요. 근데 얼마 전 큰 빚을 지고 그 돈을 갚을 방법이 없었는데 그때 마침 교통사고로 시부모님이 돌아가셨고 그 돈으로 빚을 청산했다고 했습니다.
거기까지는 딩크 부부인 시누이가 어떻게 하고 다니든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신랑이 하는 말이 이번에 사고가 나고 나서 확인해보니 신랑이 앞으로 사망보험금이 하나가 있었고 그 수혜자가 시누이 앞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너무 소름이 끼쳐서 그 보험은 바로 해지를 했고 시누이에게 따져 물었는데 본인이 보험금을 내고 있으니 문제가 될 게 없지 않느냐는 식이었대요. 그날 이후로 기분이 나빠서 시누이에게 다시는 연락도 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뭔가 의심스러운 정황은 많은데 증거가 없으니 신랑도 그저 깨름직해서 피하는 거라고요. 저는 장례식이 끝나고 시누이와 시매부가 사망보험금과 재산분배 문제로 눈이 뒤집어지는 걸 보고 이미 정이 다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신랑에게 신랑의 사망보험금 이야기를 들으니 소름이 끼쳤고 기분이 더러웠습니다. 그리고 제 머릿속에도 혹시나 시부모님의 교통사고와 저희 신랑의 교통사고가 시누이와 연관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며칠 뒤 시누이는 다시 저에게 전화가 왔고 저에게 어떻게 했길래 못 걷는다고 한 저희 신랑이 걸을 수 있게 된 건지 울면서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우선 수술부터 받고 연락을 하라고 했고 시누이는 알겠다고 하며 그 방법을 꼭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신랑은 그 뒤로 시누이 문제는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그럴 수 없어서 결국 뒤를 캐보기로 했어요. 시누이는 정말 신랑의 말처럼 그 많은 재산을 나눠 가졌음에도 여전히 예전에 살고 있던 전셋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편함에 쌓여있는 고지서 종이들, 그냥 그것만 보고도 시누이가 어떤 생활을 한 건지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시매부도 수술을 했지만 걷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시누이는 저희 집으로 와서 울고 불면서 본인 신랑이 다시 서서 걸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한 뒤 저녁에 저희 집에 오라고 했어요. 시누이는 제가 말한 시간에 저희 집으로 왔고 저는 방에서 몇 장의 검사 기록지를 꺼내서 보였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우리 신랑 검사 기록지예요. 이걸 왜 저한테 보여주시는 거예요? 언니가 밤마다 오빠한테 해줬다는 마사지 좀 알려줘요. 그런 거 없어요. 네? 그런 거 없다고요. 우리 신랑은 그냥 처음에 병원에서 차트가 바뀌어서 오진한 거였고 원래 재활하면 걸을 수 있었어요. 그럼 우리 남편은 못 걷겠죠. 요즘 병원이 얼마나 정확한데. 아, 지금 제정신이야? 사람 갖고 노는 거야 뭐야? 그러는 아가씨야말로 우리 신랑 앞으로 들어둔 보험은 뭔데요? 우리 신랑이 죽기라도 바랬던 거예요? 내가 내 돈 내고 적금 붙는 마음으로 한 건데 무슨 상관이야? 진짜 곱게 미칠 것이지 왜 난리야?
아무튼 심해부는 앞으로 못 걸을 거니까 병원에 가서 장애 등급 받고 잘 보살펴줘요. 제가 그 말을 하고 거실로 나왔는데 방 안에서 난동을 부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소리는 들리지 않는 것처럼 신랑이 있는 안방에서 함께 잠이 들었고 새벽이 되어서야 시누이가 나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무래도 충격이 컸던 건지 몇 시간을 그 방에서 혼자 뭘 집어 던지기도 하고 헛웃음을 짓기도 하고 조금은 우는 것 같기도 했어요. 마침 애들이 방학기간이라 친정집에 가 있어서 다행이었지 애들한테도 못 볼 꼴을 보일 뻔했네요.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한 데는 아무래도 예전에 시누이가 저를 괴롭혔던 것도 있고 시부모님의 사고는 둘째 치더라도 신랑 앞으로 들어왔던 보험이 크게 작용한 것 같아요. 저는 저 나름대로 복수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시누이도 아픈 심해부를 잘 간호하면서 지내리라 생각했는데 그건 저희의 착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휠체어를 타고 있던 심해부를 음주운전 차량이 차로 쳐서 사고가 났고 심해부는 응급실로 옮겼지만 과다출혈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사실 장례식장에 가기도 전부터 신랑과 너무 소름이 돋았는 게 마치 저희 시부모님의 사고 때처럼 시누이는 바로 그 음주운전자와 합의를 했다고 했습니다. 바쁜 일을 하다 보면 그럴 수 있고 심해부도 장애 진단을 받고 많이 힘들어했는데 차라리 잘된 일일지도 모른다고 말하며 우는 시누이를 보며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저와 신랑은 장례식장에 잠시 들렸다가 곧장 경찰서로 달려가서 신고부터 했습니다. 몇 년 사이 시부모님의 교통사고, 그리고 신랑의 교통사고, 마지막으로 심해부의 교통사고까지 석연치 않기도 하고 그 중심에 시누이가 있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시누이는 이번에도 심해부 앞으로 들어둔 보험에서 억 단위의 돈을 받을 예정이었거든요. 나중에 저희가 신고를 한 사실을 알게 된 시누이가 저희에게 오만 욕짓거리를 하며 찾아오긴 했지만 그쯤 되니 그냥 저 여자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경찰이 이야기를 해주길 시누이와 심해부는 주기적으로 사채를 빌려서 강원랜드에 가서 도박을 했는데 빌린 돈이 크게 쌓일 때마다 꼭 사고가 나서 큰 돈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사를 하다 보니 흔히들 알고 있는 흥신소와 시누이가 연락한 기록을 토대로 시누이가 시부모님과 저희 신랑 그리고 심해부까지 교통사고를 사주한 사실이 밝혀졌어요. 너무 충격적이라 저희는 그날 잠도 못 자고 밤새 신랑과 이야기를 했고 신랑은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는데 경찰 조사 결과가 시누이와 심해부가 노름빚을 충당하기 위해서 벌인 일임을 알게 되고 나서는 세상에 아무것도 믿을 수 없고 그저 시부모님께 죄송한 마음뿐이라 했습니다.
이후 재판에서 시누이는 존속살인죄로 십구 년형을 선고받았고 지금 복역 중입니다. 시누이가 판결을 받고 난 이후 심해부의 가족들이 저희에게 와서 난동을 부리고 주변 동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타 지역으로 이사를 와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저희만 알고 딸아이들은 모르는데 얼마 전 큰아이가 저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요즘 이모는 왜 안 보여? 이모는 지금 다른 지역 가서 살고 있어. 예전에 이모가 우리 아빠 차 번호 물어보고 그랬던 적 있었는데. 아빠 차 번호를? 어, 그때 아빠 차 바꾸고 얼마 안 되었을 무렵이었잖아. 그리고 며칠 뒤에 아빠가 사고가 나서 내가 얼마나 놀랬었게. 그럼 이모가 아빠 차를 알고 있었어? 어, 그럴걸? 아빠 차가 쏘나타인 것도 알고 차 번호도 알면 다 아는 거 아닌가? 아, 나중에라도 이모한테 연락 오면 절대로 만나면 안 돼. 알겠지? 알겠어. 이모가 빌려갔다는 돈 때문이지? 귀에 딱지 않겠어. 저는 얼마 뒤에야 알았어요. 시누이가 저희 신랑의 차에까지 손을 댄 사실을요. 이 일이 있었는지가 거의 십 년이 다 되어가다 보니 그때는 블랙박스고 뭐고 별 생각도 없었고 저희 차가 새로 산 지 얼마 안 되어서 썬팅만 되어 있었거든요. 그 일을 알고 나니 복역 중인 시누이가 더욱 무서워지고 나중에 시누이가 출소를 했을 때 다시 우리를 찾아오진 않을까 많이 걱정이 됩니다. 물론 이제는 너무 오래전 일이라 딸아이의 말뿐인 상황이지만 저는 어쩐지 시누이가 재판을 받은 죄 외에도 더 많은 죄들이 묻혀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이야기까지 신랑에게 하기에는 신랑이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서 직접 하진 못하겠고 여러 사람들이 들으시는 이 채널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제 기준에서는 어떻게 돈 때문에 부모와 형제 그리고 신랑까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건지 이해가 잘 되진 않지만 신랑의 말을 들어보니 시누이는 예전부터 다른 사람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늘 본인이 잘 돼야 하는 강박 같은 것도 있었대요. 그러면서 타지로 시집을 가서 시집살이를 모질게 당한 건지 저에게 보복 심리도 있었던 것 같고 경제적으로 어려우니 이런 일을 벌인 것 같은데 아무리 이해해보려 애써도 일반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성향의 사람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는 오늘 이 글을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도 더는 생각하지 않으려 해요. 이제 시누이가 출소를 하려면 약 구 년 조금 덜 되게 남았는데 시누이가 저희를 찾아올까봐 아직도 무섭고 출소를 하기 전에 다른 지역으로 한 번 더 이사를 가볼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가장 친하고 의지하고 믿어야 할 가족이 어떻게 이렇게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는 건지 이런 형제를 둔 신랑이 더욱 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시누이가 출소를 하고 나왔을 때 저희 가족에게 해를 입히지 않을 그런 방법 같은 거 아시는 분들은 조언 부탁드립니다.